그래서 하나님 것으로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. 그 용도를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.
아멘.
그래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배우면 용도가 보이겠죠?
아멘.
하나님으로부터 온 것들이 사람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. 공장에서 나온 게 사람 입속으로 들어가듯이 하나님에게서 나온 것들이 다 들어가는 거예요.
아멘.
그래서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하나님에게로 돌아간다. 이게 로마서 결론입니다.
아멘. 아멘.
하나님이 움직인다.
아멘.
그것을 헤아리고 살아야 돼요.
아멘.
근데 지금 죄에 대해서, 율법에 대해서 헤아리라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율법에 대해서 연구를 하시고, 복음에 대해서 연구를 하시고, 피조물에 대해서 연구하시고, 하나님에 대해서 연구.